기다리던 시간입니다. 황우여 선거관리위원장께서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국민의힘 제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자 선거 투표 결과 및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이번 경선은 당원 선거인단 투표와 국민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로 각각 진행되었습니다. 선거인단 유효 투표 결과는 오십 퍼센트, 여론조사 결과는 오십 퍼센트를 반영하였습니다. 선거인단 투표는 오월 일일 목요일에 모바일 투표를 실시하였고, 오월 이일 금요일에는 모바일 투표에 참여하지 못한 선거인단을 상대로 에이알에스 투표를 실시하였습니다. 여론조사는 오월 일일 목요일, 오월 이일 금요일 양일간 네 개 여론조사 기관에 의뢰하여 각 천오백 명씩 총 육천 명을 표본 조사하였습니다. 먼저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인단 칠십육만 사천팔백오십삼 명, 그 중에 총 투표수는 사십만 이천사백팔십일 표로 최종 투표율은 오십이 점 육이 퍼센트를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은 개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선거인단 득표수와 여론조사 결과 지지율, 그리고 이를 환산한 득표수, 이들을 종합 총합산한 득표수와 득표율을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결과 발표는 후보자 성명의 가나다 순으로 하였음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김문수 후보 선거인단 결과 이십사만 육천오백십구 표, 여론조사 결과 오십일 점 팔일 퍼센트, 환산, 환산 득표수 이십만 팔천오백이십오 표, 최종 합산 사십오만 오천사십사 표, 득표율 오십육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 한동훈 후보 선거인단 결과 십오만 오천구백육십일, 여론조사 결과 사십팔 점 일구 퍼센트, 환산득표수 십구만 삼천구백오십오, 최종 합산 결과 사십, 아, 죄송합니다. 삼십사만 구천구백십육 표, 득표율 사십삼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은 개표 결과에 따른 국민의힘 제십일 대 대통령 후보자를 발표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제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자로 최고 득표를 기록한 김문수 후보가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김문수 대통령 후보자 선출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는 김문수입니다. 김문수 대통령 후보와 함께 유월 삼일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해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우리가 지켜내겠습니다. 공정과 법치, 자율과 혁신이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많은 주요 당직자들께서 지금 무대로 올라와서 축하를 해주고 있습니다.